도서관, 도서관에 갔다가 책을 빌려가지고 음, 음, 거의 열 시 정도에 도서관에서 나왔어요. 해가지고 어, 와서 씻고 머리 말리고 지금 아직도 머리가 끝에가 촉촉해요. 촉촉! 보자. 지금 오, 어, 공부하고 계신데 공부하고 계신데 뮤를 보러 와주셨네요. 뮤를도 이거 살짝 공부하고 있었는데 일본어. 뮤를 이제 일본 가는 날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이거 회화책도 빌려왔네, 한 개. 왕초보 여행 일본어. 이게 이제 이마 쇼쿠지 데키마스카? 이마 쇼쿠지 데키마스카. 이게 지금 저 식사할게요. 지금 저 식사할게요 라는 뜻이에요. 좀 깎아달라는 말 없나? 깎아달라는 말. 그런 건 여기 없나? 오, 여기 있다. 깎아달라는 말 없는데 요금이 좀 비싸다는 말이 있어요. 료킨가 타카이 데스. 료킨가 타카이. 료킨이 그건가 보다. 요금. 료킨가 타카이 데스. 비싸다. 아, 이, 이거 책 좀 외워가야지. 료킨가 타카이 데스. 요금이 비쌉니다. 아, 그거랑 또 인공지능 혁명이라는 책을 빌려왔네요. 이거를 뮤리가 빌려온 이유는 정치인을 대체할 로바마 에이아이 엔진이 나왔대요. 이거 음, 정치인을? 뮤리는 에이아이는 정치인을 대체할 수 없게끔 그렇게 법을 제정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지금 이게 나왔다고 책이 있길래 궁금해서 한번 빌려와봤어요. 로바마? 로바마? 뭐지? 정치인을 대체할 로봇 대통령, 로바마 에이아이 엔진. 로바마 인공지능의 의사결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나? 새로운 정부와 의회를 만들자? 그럼 로봇 정부가 만들어지는 거 아니야? 에이아이 정부가 만들어지는 거지.
인공지능이 판사를 대체한다. 근데 진짜 변호사 판사 같은 거는, 변호사 판사 직업은 이 좀 인공지능이 유리하긴 한 것 같아요. 사람보다. 어떤 사건이 벌어졌을 때 그거랑 그거에 최대한 맞는, 맞는 법을 한, 한 번에 엄청 빨리 다 찾아낼 거 아니에요. 그쵸? 쓸 수 있는 그것들을. 그런 사례 같은 것도 다 음, 엄청 빨리 찾아내겠지? 음. 그래서 이거를 한번 빌려봤고, 음, 뮤로리가 맨날 뭐 하겠다 하겠다 그러면서 어, 뭔가를 <laughs> 하는 게 없는 것 같아가지고 미친 실행력이라는 <laughs> 책을 빌렸어요. 지금 즉시 될 때까지 미친 듯이 실행하라. 어. 이게 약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닌가? <laughs> 이것도 읽고 아무런, 아무런 그 효과도 없는 거 아니야? 뭐랑? 건강의 뇌과학이라는 책을 빌렸는데요. 이 책을 우리가 어쩌다가 가져왔지? 이거 살짝 펼쳐봤을 때 뭔가 꽂히는 게 있어야지 빌려왔을 텐데? 이거는 오! 어떤, 어떤 단어에 꽂혔는지 알았다. 여기에 이제, 이제 뇌가 건강, 건강해지는 뇌과학에 대한 책인데, 이 성행위 횟수는 인지 개선 능력과 가, 관련이 있다는 그런 게 여기 적혀 있어가지고 호기심에 한번 빌려봤어요. 오. 그러면 성, 오, 예. 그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네, 민간인님도 성인이시고 뮤로리 방송 오시는 분들, 예, 성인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이상한 게 아니잖아요, 이런 건. 헉, 이건 뭐지? 장내의 균이 두뇌랑 대화를 나누는데요? 이거 뭐지? 아, 어, 뭔지 알겠다. 이건 약간 장, 사람의 장에 있는 그런 균을 아, 관리해야 된다는 그런, 그런 거 옛날에도 봤었는데. 그래가지고 그게 무슨 식단이었지? 그러니까 내가 맛있어서 먹는 음식이 아니라 이 장의 세포를 위해서, 장에 있는 세포를 위해서 음식을 먹는 식단이 마이크로바이옴 식단인가? 마이크로바이옴 식단이었던 것 같아요. 그거 뮤로리 주변에도 하는 분이 있어가지고 매일 채소랑 그런 거 엄청 잘 챙겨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먹고 싶은 걸 먹는 게 아니라 장이 건, 장에 있는 미생물들의 먹이를 주는 것처럼 이렇게. 근데 되게 맛있게 해서 드시더라고요, 요리를. 오군입니다. 오군이! 오군이! 어. 아, 귀여워. 강아지 너무 귀엽다. 음. <clears throat> 와, 잠깐만. 오구님 팔만 팬이 있었어요? 팔만 팬? 진짜? 와, 팔만 팬? 레몬입니다. 레하! 로리! 궁금한 게 있는데 에이미랑 사겨? 아니요? <laughs> 에이미님 아까 전에 뮤로리 방에 처음 오셨는데요. 이제 닉변 걸리셨어요. 닉변. <laughs> 껄껄껄껄껄껄. 하요. 우리 오구님도 한번 룰, 룰렛이래 뽑기 하나 뽑아보실래요? 거기 엄청난 이제 선물도 있고 이제 닉변도 있, 있고 예. 뮤로리 방송에 처음 와주시는 분들이나 이제 청취자분들, 청취자분들한테 뮤로리가 한 번씩 기회 드리고 있는데요. 오구님도 해보셔도 되는데. <laughs> 아, 닉이 뮤로리 하트 에이, 에임이길래. 네, 그 열두 시간 닉변 걸리셨어요. 열두 시간 전에 다른 걸로 바꿨다가 뮤로리한테 걸리면 뮤로리가 혼낼 거라고 했거든요. 혼낼 거라고 했어요. 음, 에이미님. 어, 오구님 아시는 분인가 보네요? 아, 하요. 레몬님은 뭐하고 계셨으려나? 그래서 뮤로리가 음, 책을 빌려왔네요. 그 갑자기 궁금해졌다. 마이크로바이옴 식단. 마이크로바이옴 식단. 여기 있네. 치니까 뭐라고 나오냐면 체내에 미생물을, 좋은 미생물, 좋은 미생물을 늘리기 위해서 식습관이 중요한데 대체로 현미, 호밀 이런 통곡, 통곡물이랑 채소랑 과일에 이 체내 미생물한테 좋은 영양분이 많이 들어있대요. 장내 헤모필루스 인플루엔자균을 늘리기 위해서 이게 그 좋은 그건가 보다. 좋은 미생물의 이름인가 보다. 헤모필루스 인플루엔자균을 늘리기 위해선 이와 함께 콩류랑 사과 등을 섭취하는 게 좋다. 아, 마이크로바이옴 식단. 포하, 포하. 그분 서른세 살에, 아, 진짜요? <laughs> 대만 여자친구 있으셔, 있으세요? 오. 근데 어떻게, 이 닉병 걸렸는데 어떡해. <laughs> 어쩔 수 없지. 그 방어권 있었는데 방어권 안 쓰시더라고요. 어. 어. 닉변은 뭐, 예, 사적인 그런 감정이 있는 건 아니고, 예, 단순히 열두 시간 이렇게 걸린 거니까. 뭐 방어권도 있었어요. 어, 방어권도 있었어요. 오자야, 안녕안녕, 레자야, 안녕안녕, 포자야, 안녕안녕, 미롤마우스 개초자. 오, 레몬님. 어, 똑똑해 보이는데, 레몬님이 또, 오, 해모, 헤모필루스 인플루엔자균. 뮤로리 이제 건강 챙기는 거야? 건강 챙기, 건강 챙기는 것보다는 약간 이거, 아까 전에 도서관 가서 책을 몇 권 빌려왔는데요. 그런 내용이 나오냐면, 장, 장에 있는 균이 두뇌와 대화를 나눈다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봤더니 장내 미생물을 관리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 대한 내용이 나와가지고 갑자기 생각났어요. 뮤로리 주변에 마이크로바이옴 식단을 하는 분이 계시거든요. 어, 그분이 누구시냐면 이제 어, 중학교 때 선생님, 중학교 때 선생님인데요. 요즘에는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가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그 선생님이랑도 팔로우가 되어 있는데 선생님이 바, 마이크로바이옴 식단 해가지고 태그, 태그 걸어가지고 맨날 올리시더라고요. 엄청 맛있게 잘해 드시던데. 좀 맛있어 보이게 잘해 드시던데. 또 희생자가 나왔나요? 희생자요? <laughs> 뮤로리 하트, 뮤로리 하트 에이미. 에이미님이 아까 또 오셔가지고 걸리셨어요. 요즘 나는 야근을 많이 하다 보니 에너지 드링크를 많이 먹어서 눈꺼풀이 떨려. 마그네슘 부족하신 거 아니에요? 마, 눈꺼풀 떨릴 때는 마그네슘 얘기 많이 하시던데 사람들이? 역시 레이몬님. 흐흐, 건강한 사람의 대변을 받아서 좋은 균을 키워서 몸속에 넣어주는 방법이 있어. 진짜? <laughs> 그 장내에 좋은 미생물을 늘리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가 그거라는 거죠. 건강한 사람의 대변을 받아서 그 대변 속에는 안돼, 끔찍해.
그거, 그거를 병원에서 하는 건가요? 병원에서 하는 건가? 그 체내에 어떻게 넣는 거지? 그 먹으라고 하진 않을 거예요. 그 응, 응가일 텐데. 저 생크림 생아! 카페인 과다 섭취를 해도 떨려. 뮤로리도, 뮤로리도 지금 뭐지? 원래 카페인에 약하거든요? 약한데 이제 요즘에 산책 갔다가 카페 가는 걸 습관으로 했더니 어, 너무 커피 마시는 게 습관이 돼버렸어요, 요즘에. 그래가지고 아침에 먹었는데 지금도 살짝 두근두근 두근 두근 두근. 아닌가? 이건 카페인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향한 뮤로리의 마음이 지금 두근두근거리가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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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clears throat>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본 적은 없어요. 제가 학생 때만 해도 이런 게 있다 이 정도였는데, 오, 신기하죠, 포뇨님. 오, 저거 신기하죠. 요새 많이들 한다더라고요. 사, 건강한 사람의 대변을 모아서 아! 체내에 주입한다고요? 생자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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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미로를 마음속에 채워자. 그러면은, 그건 거의 그거네. 건강한 사람은 응가를 파는 거 아니야? 병원에다가. 응가를 팔고 돈을 벌 수 있는 거야? 뮤로리 장 관리 좀 잘해야겠다. 그럼 뮤로리, 뮤로리 응가는 황금 응가가 되는 거야. 황금, 황금똥. 황금똥이 될 수도 있겠다. 아, 서로 서로 모두가 뮤로리의 응가에 있는 좋은 균을 몸속에 주입하고 싶어 할 수도 있잖아요. 뮤로리가 엄청 똥, 똥파리 장사요? <laughs> 똥파리 장사라니. 에? <laughs> 똥파리? 똥파리 장사요? 미와, 리하. 오늘 방송하다가 카센터는 다녀왔어? 아, 아깝다. 아, 그거 그냥 물 내려버렸는데. 아, 그거 잘 관리했으면은 그거 팔 수 있었을 텐데. 이제 앞으로는 카센터 조금 가는 걸 살짝 자제해야겠다. 장 관리를 했다가 한 번에 이거를 해결하는 거지. 한 번에 이제 방출하는 거야. <laughs> 리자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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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로리 마음속에 짜자. 오, 그거 진짜 한번 쳐볼까? 응가, 이거를 마이크로 바이옴.
주사 이렇게 치면 나오나? 그러면 몸속에 어, 글로벌 첫 치료제 탄생. 탄력받는 국내 마이크로바이옴. 마이크로바이옴? 앞으로는 뭐 하나요? 고양이 화장실처럼 로리도 모래에다가 싸는 건가? <laughs> 모래에다가 싸라고요? <laughs> 음, 그건 또 뭐지? 렐리스님이나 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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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nsplant 분변 이식술. 아, 대변 이식으로도 알려진 분변 미생물 이식은 건강한 개인의 분변 박테리아 및 기타 미생물을 다른 개인에게 옮기는 과정입니다. 이제 응가도 파는 시대가 왔구나. 여러분, 이것만큼 엄청난 부업이 없습니다. 응가를 팔 수 있는 시대가 왔다고요. 응가를 팔 수 있는 시대라? 와. 그래서 적어도 하루에 한 번씩 응가를 쌀 거 아니야, 다들. 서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렐자요. 안녕안녕. 렐 뮤로리 맘속에 초장. 뮤로리 돈 좀 벌겠노. <laughs> 뮤로리 돈 좀 벌 것 같다고요? 아, 괜찮은데? 이만한 부업이 없네. 안녕하십니까? 왜 자꾸 제가 못 듣는 시간에만 방송을 키시는 거죠? 렐리스 아침에 방송을 못 들어요? 왜지? 학교? 학교 때문에? 직업 똥기부요? 똥기부라니. 예? 그 아까운 거를 왜 기부합니까? <laughs> 그 아까운 거를 그냥 줄 수 없지. 이제 뮤로리의 응가는 황금똥이 됐는데? 안녕하세요, 사비님. 오자마자 응가 얘기해가지고 살짝 죄송하긴 한데 이거 좀 잘 들어보세요. 엄청난 그거거든요. 부업거리가 될 거예요, 앞으로. 이게 뭐냐면 분변 이식술이라고 체내에 이제 건강한 사람이 건강한 사람의 장내 미시, 미생물을 이제 다른 사람들이 자기 몸속에 넣고 싶어서 그 건강한 사람이 응가를 한 거에 있는 미생물을 몸속에 주입한대요. 대박이죠. 집에서 냄새 진동하겠다고요? 뭔 소리예요. 사 좋아요. 안녕안녕. 선미라를 맘속에 쳐서 이만한 부업이 없는데 진짜 장 관리를 잘해야겠다. 뮤로리도 이제부터 마이크로바이옴 식단을 해볼까? 마도 마도 안녕하세요. 무하 무하. 꼭 그렇게까지 해야 할까요? 당연하죠. 이건 거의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본 적 없습니까? 여러분은 황금 알을 낳는 거위를 키워보는 그런 그런 생각해본 적 없어요? 이건 거의 황금 알을 낳는 부업을 갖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응가를 하면은 그 응가를 병원에서 사가게 되는 거라고.
안녕하세요. 서빈님이 뮤로리 사스분자 안녕하세요. 뮤로리 맘속에 짜자. 사스분자 안녕하세요. 뮤로리 맘속에 짜자. 사스분자 안녕하세요. 뮤로리 맘속에 짜자.
서빈이 너무 감사합니다. 어.
민자 안녕하세요. 뮤로리 맘속에 짜자.
마두 퇴근하셨나요? 퇴근 잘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그냥 딴, <laughs> 그냥 딴 걸로 돈 버는 게 좋을 것 같다고요? 와, 근데 뮤로리가 생각해서 이거 엄청 이만한 부업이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뮤로리가 건강해지면은 뮤로리가 황금알을 낳는 뮤로리가 되는 거 아니야? 완벽하네. 부업할 거 많다고요? <laughs>
보자 안냐냐냐 모자 안냐냐 뮤로리 맘속에
저 포뇨님이 뮤로리가
포스분자 안냐냐냐 포스분자 안냐냐 포스분자 냠냠 포스분자 안냐냐 뮤로리 맘속에 짜자.
포뇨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뮤로리한테
선물도 주시고.
아.
보자 안냐냐냐 레이저 안냐냐 민가니님 뮤로리 사바 민수분자 안냐냐 민수분자 안냐냐 민수분자 안냐냐 뮤로리 맛있게 짜자.
차라리 진짜 황금알을 낳는 게 낫겠다고요? 이제 장내 미생물을 관리를 잘 하면은 이제 더 이상 응가가 응가로 보이지 않을 거예요. 어, 살짝 냄새가 나도 냄새가 안 느껴질 거예요. 냄새가 안 느껴지고 이제 황금으로 보이는 거지. 이제 먹는 거 조금 관리 좀 해야겠구만. 황금알을 낳는 뮤꺼비. 뮤꺼비가 될 수 있다는 거구나.